가수 이지훈의 행동이 안전불감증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지난 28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지훈의 행동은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해당 게시물에는 27일 이지훈, 아야네 부부의 유튜브 채널인 GRIF에 올라온 영상의 일부분이 담겨 있었다. 이날 영상에서 일본인인 아야네는 일본의 추석 음식을 만드는 데에 나섰다. 이지훈은 딸 루이에게 엄마가 오본, 일본의 명절에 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준다. 너도 만들 수 있을까? 오본 음식 만들어 볼까? 미리 체험을 해서 유치원에 가서 친구들한테 일본에서는 이런 거 한대라고 알려주자라고 말했다. 이지훈은 딸을 안은 채 요리하는 아야네의 옆으로 가서 거들었다. 아야네는 고구마 튀김부터 기름이 들어가는 각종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다. 튀김 요리를 처음 해본다는 아야네는 아, 무서워라며 겁을 냈다. 이에 이지훈은 손 조심해라며 아야네를 챙겼다. 이 모습을 본 누리꾼들은 이지훈의 행동이 매우 위험하다고 지적했다. 이지훈은 튀김 요리 앞에서 한 손으로 딸을 안은 채 다른 한 손으로는 예열된 팬을 만졌다. 또한 딸의 목은 한쪽으로 꺾임 상태였다. 누리꾼들은 튀김 요리를 하는데 바로 앞에서 애를 안고 서 있다니 아기 화상은 100% 부모 부죄다. 보면서 너무 조마조마했네요. 아기가 너무 위험해 보인다. 아기 목도 완전 꺾여 있다 등의 지적을 쏟아냈다. 한편 이지훈은 1979년생으로 올해 45세다. 그는 1996년 1집 앨범 리듬 패러다이스를 발매하며 가수로 데뷔했다. 이지훈은 2021년 11월 14살의 연하 일본인 여성 아야네와 결혼해 화제를 모았다. 이후 2024년 7월 두 사람은 결혼 3년 만에 득녀했다. 현재 이지훈, 아야네 부부는 유튜브 채널 GRIF를 통해 가족, 육아 일상을 공개하고 있다.